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신 말려드리는 100%입니다. 이번 영상 마스크 네트워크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100% 이상 상승 나올 수 있는 경주마도 영상 마지막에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내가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비트코인의 상승이 나와줘야지만 순차적으로 상승을 줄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최근에 많은 이슈들로 비트코인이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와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여기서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보여지는 모습들이 단기적인 상승이 아닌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한 번쯤은 또 조정을 주고 짧은 횡보세를 이어갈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엉덩이를 무겁게 하고 기다려야 하는 대표적인 이유들을 살펴보면 현재 중남미와 중국뿐만 아니라 터키에서도 통화같이 하락과 인플루엔한해지 목적으로 암화폐를 소유한 자산가들이 많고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경제 수도 상하이를 비롯해 중국판 실리콘밸리인 광둥성 선전, 랴오닝성 단둥, 장시성의 항만 도시 주장에서 은행 고객들의 예금 인출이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 농업은행은 중국 4대 국영 은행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예금 인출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되고 있다 보니 중국의 자본 이탈은 더욱 가속화될 전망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으로 돈이 몰릴 것이고 비트코인의 상승이 나옴으로써 전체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외에 이미 보신 바와 같이 2022년도 FTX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탈 동조화 즉 디커플링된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부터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고 2024년도부터 비트코인 반간계에 접어들면서 더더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부추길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전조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하위 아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핑퐁핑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 상장되어 있는 10개 중에 9개가 시세 조정에 취약하다라는 결과 발표가 있었고 결국 비트코인을 뺀 하위 알트코인들은 시세를 조정하고 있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 세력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의 상승은 불보도 뻔하게 나오겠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 끝까지 확인하셔야 지금 부여하신 코인들이 언제 어떻게 힘이 나올지 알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8천만원을 상회하던 2021년 중후반 전까지는 국내 거래소의 코인 상장 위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대략적으로 50억에서 100억 사이 이게 이제 보증금 개념으로 들어가는 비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코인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비용이 여기서 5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개발 이후에 상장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요. 에어드랍 및 마케팅 비용을 포함하면 한 코인당 100에서 150억 정도 비용을 들이면 상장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소 상장 심사가 까다롭기 때문에 최근 2년, 2년 사이에 비용을 투입하더라도 코인 상장 힘들지만 이전에 나왔던 코인들은 이미 100억에서 150억 정도의 비용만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정말로 현실적으로 값어치를 갖고 있는 코인들일 것인가? 이 부분 좀 생각해 보셔야겠죠. 자, 최근에 루나 사태, 테라 사태로 많은 분들께 피해를 끼친 건도영이 예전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시중 유통되는 99%에 99%의 코인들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권도용은 코인 시장의 생태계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겠죠 반대로 말하면 결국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코인들은 누군가가 조종을 하고 있고 돈을 벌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국 세력이라고 하는 누군가가 만들어가는 시장이기에 이슈나 재료만으로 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눈치 싸움처럼 자리와 흐름을 만들고 시장에 이슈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패턴과 흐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아, 그래서 여기서부터도 중요한데요. 제가 5년 이상 코인 선물 거래를 하면서 보고 듣고 경험해본 내용 좀 말씀드리면, 일단은 세력들의 이제 차트라든가 흐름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코인 시장이 이제 상승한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코인시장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전부 다 똑같이 상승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타이밍을 두고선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얘가 오늘 올라갔다. 도지코인이 올라갔다라고 하면 다음 날에는 뭐 카바가 올라가고 그 이후에는 웨이브가 올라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상승을 주고 있고요. 그 이유가 이 세력들이 현재 코인상에 들어가 있는 웬만한 코인들에 조금씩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일부 일부씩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상승 캔들을 만들어서 이거 분명히 상승하것 같은데 그때 갑자기 내리 꽂으면서 계속적인 하락 추세로 전환시켜버리면서 매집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선물, 선물 시장에서 이두 번째 패턴이 많이 나옵니다. 분명히 여기서는 상승이 나와야 되고, 시장 상황도 상승인데, 캔들까지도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빅쇼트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대량의 거래량이 나오게끔, 중간중간 펌핑을 줍니다. 이거는, 얘네가 뭔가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최근 뭐 나왔던 이제 카바 같은 경우에도, 투자위 해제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는데, 이미 그 전부터 상승을 껴서 줬잖아요? 그때, 빠지려고 하면 또 펌핑 주고 빠지려고 하면 펌핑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이 원하는 가격대에서 얘네들은 다 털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보통 이제 모든 코인들이 그렇진 않지만 몇몇 코인들 보면은 몇몇 코인들 보면은 주기적으로 시세 테스트를 합니다. 이 시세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개인들, 개미들한테 자, 우리 코인 계속 주목해줘, 주목해줘, 한 번씩 들어와줘, 한 번씩 확인해줘, 라는 이유 때문에 시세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그때 시스테스 할때 올리다 갑자기 밑으로 내리꽂고 다시 횡보하는 이런 패턴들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어느 정도 알고 그때 세력들의 정보를 알고 있어야지만 꾸준히 돈을 벌 수가 있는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운 좋게 돈을 한 번씩 벌었다 하더라도 또 손실을 보는 이유가 이런 흐름과 패턴, 그리고 정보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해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타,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 적어 드렸기 때문에 3박자. 3박자 모여 적혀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쟁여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신 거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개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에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9월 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하이파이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50% 수익 달성했고요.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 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8월 17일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파이 추천해 드려서 440원 이하로 제시해 드렸고, 50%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7월 달에 아크 8월 달에 하이파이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하이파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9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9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신 분들에게는 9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7월에 아크, 8월에 하이파이, 놓치신 분들은 9월 달에 또 급등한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 보내주셨고요. 240% 6천만원, 그리고 20% 90만원, 자, 그리고 23% 5천만원 수익까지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1200만원 20% 1200만원 수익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자 믿어지지 않는 높은 수익률도 여러분 한번 좀 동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더이상 우왕장 하지 마시고요우왕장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무료천주로 여러분들 꼭큰 수익 달성하길 바라겠고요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공개드리도록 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성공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